안녕하세요. 메리의 건강한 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천연 한방 샴푸를 만들어 볼게요. 요즘 살충제 계란이다, 뭐 생리대 유해 성분도 많고, 또 몇 년 전에 가습기 살균제로 좀 우리나라에서 좀 사회적으로 문제가 컸잖아요. 근데 그 가습기 살균제에 들어있는 성분이 우리 샴푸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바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메, 메칠 클로로이소치아 졸리논, 그리고 메칠 소치아 졸리논 이렇게 보이시죠? 메칠 이소치아 졸리논, 이게 그 가습기 살균제 성분이라고 해요. 좀 많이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들 쓰고 있었던 뭐 샴푸나 트리트먼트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더라고요. 뭐 물론 한번 뭐 감고 헹군다고 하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계속 유해 성분 썼을 때 나중에 좀 몸에 이상이 올 수도 있겠고, 또 아직 몸이 약한 아이들이 쓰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보면은 이거는 제가 옛날에 썼던 샴푸인데 Sodium laureth sulfate, 그리고 여기를 가까이 보면은 cocamidopropyl betaine, 이것도 뭐뭐뭐 이렇게 sulfate라고 써있는 것도 상당히 우리 그 위험 등급에 돼 있더라고요. 발암물질 원인이라고 하니까 여기 이렇게 보면은 무슨 모근 강화라고 해놓고 이렇게 안 좋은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거 보면은 사실 돈이 아까운 것 같아요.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메칠, 메칠 클로로이소치아 졸리논, 메칠 이소치아 졸리논 이렇게 돼 있네요. 모근 강화라고 해놓고 무슨 완전 이상한 샴푸 싸게 만들어서 한방 성분이라고 들어해놓고 완전 사기꾼이죠.
그래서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먹고 또 충분히 먹는 음식으로도 아주 간단하게 샴푸를 만들 수 있더라고요. 저도 뭐 만드는 거 이렇게 재주가 있는 사람도 아니고 우연히 이렇게 검색을 해봤는데 우리 천연 그 계면 활성제 중에 이 애플워시라고 소듐 코코일 애플 아미노산인데 그 사과에서 그 천연 성분을 추출해서 거의 순, 순하게 저자극으로 만든 천연 계면 활성제래요. 이 거품도 상당히 잘 나고 이렇게 만들어서 쓰니까 저 벌써 이만큼 일 리터인데 벌써 반 이상 쓴 게 보이시죠? 이게 상당히 이것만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쓰니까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. 뭐 이상한 화학 성분도 안 나서 좋았고, 이제 이거, 이게 이제 순 원료고, 그리고 이제 홍삼 진액 이거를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녹차를 이렇게 십 분 정도 뜨거운 물에 넣어서 티백을 이렇게 우렸어요. 그리고 이제 살균 작용에 좋은 이 레몬즙인데요. 이걸 레몬 실, 뭐야, 생과일을 이렇게 즙내서 세 스푼 넣으셔도 되고, 귀찮으신 분들은 이런 걸로 해서 대체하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약간의 오일을 좀 넣을 건데요. 이거는 엑스트라 버진 우리 식용으로 먹는 올리브 오일이고, 또 마지막으로 이제 두피에 상당히 좋은 이 동백오일이에요. 이거는 제주산 동백오일인데 이거는 모발 건강하게도 해주고 두피에도 좋고 여러모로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저번에 올리브유만 넣고 샴푸를 만들었는데 그때는 좀 많이 머릿결이 뻣뻣했어요. 근데 이 동백오일을 한 티스푼 더 넣으니까 정말 머릿결이 부들부들해지면서 뭐 진짜 샴푸 하나만 했는데 어, 이 정도면은 어, 진짜 한번 만들어 볼 만하다. 이 정, 그 정도로 썩 괜찮더라고요. 올리브유 하나만 넣었을 때보다 이거 동백오일도 같이 넣어서 하니까 어, 진짜 샴푸 하나만 했는데 이 정도면 아, 저는 저 머리가 엄청 길거든요. 그래서 머릿결도, 머리 기신 분들 상당히 또 머릿결 신경도 많이 쓰잖아요. 뭐 트리트먼트나 뭐 그런 거, 헤어팩 뭐 이런 거 특별히 하지도 않고 이것만 한 티스푼 넣었는데도 머릿결이 저는 부들부들하면서 뭐 완전 뭐 진짜 뭐 찰랑찰랑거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서 강력 추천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재료를, 이 재료를 이제 섞기만 하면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하죠? 먼저 여기에 그릇에 홍삼 진액을 넣어볼게요. 이거는 칠십 밀리리터에서 칠십오 밀리리터 정도 넣으시면 되니까 넣고, 그리고 애플워시를 백 밀리리터를 넣을게요. 계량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종이컵을 했어요. 종이컵에, 종이컵이 백팔십 밀리리터니까 반 정도, 반 조금 넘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많이 넣었는데, 그죠? 이 정도 좀 많이 넣긴 했는데 부을게요. 그리고 이 녹차는 살균하고 소독에도 상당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녹차는 열 스푼 넣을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이 농축 레몬도 살균작용에 작용에 좋다고 해서 이거는 세 스푼만 넣을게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 한 티스푼, 그리고 동백오일 한 티스푼 넣으면 이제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하죠? 그냥 재료를 섞기만 하면 되니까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고, 그리고 이제 용기를 일반 용기에 담아도 되는데, 그 왜 출근할 때 머리 기신 분들은 또 거품을 또 많이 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다이소에서 거품 용기를 샀어요. 이렇게 보시면 거품 용기 이렇게 있죠. 여기에 담을게요, 저는. 또 깔때기를 깔고 이렇게 부어주시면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하죠? 그냥 있는 재료만 이렇게 준비해서 그냥 섞어서 이렇게 딱 부어만 주시면 흔들어서 이렇게 하면은 거품이, 일단 거품 용기 하면은 힘들게 거품 내지 않아도 되니까 머리 긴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짜볼게요. 거품이 진짜 잘 어, 이렇게 잘라져 거품이. 이거를 그냥 이 상태로 머리 감을 때 바르시면 돼요. 아, 이게 통이 지금 오백 밀리리터인데 한 거품 한 것까지 해서 한 반 정도, 한 이백 밀리리터 좀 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향은 이 홍삼 이게 들어있어서 여기 보면 뒤에도 뭐 이렇게 오미자, 생강, 대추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구기자 같은 거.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이제 탈모 있는 분들하고 또 지루성 두피염이신 분들, 왜 화학 성분으로 너무 오래 머리를 감다 보면은 머리도 너무 많이 빠지고 또 그 뭐야 두피에 그 염증 뾰루지 같은 것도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민감한 분들한테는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 애플워시는 인터넷으로도 살 수 있는데 일 리터에 한 이만 칠천 원 정도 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백 밀리리터 정도 만들었을 때 한 백 밀리리터면은 이게 한 다섯 번, 일곱 번 정도는 만들 수 있는 분량이니까 뭐 경제적으로 이렇게 또 따졌을 때 이렇게 만드는 게 저는 더 조금 이렇게 예민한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천연 샴푸, 한방 샴푸 만들어 봤어요. 그럼 다음에도 메리의 건강한 라이프와 함께해요.